가족들보다 먼저 일어나 아침 사러 나가는 길입니다. 남편은 대만 출장 자주 왔지만 한 번도 대만식 아침 식사를 못 먹어봤다고 해요. 음식도 경험이니까 근처 리뷰 좋은 아침 식사 전문점에서 이것저것 사오려고요. 에어비앤비에 머무니 관광지에서 벗어나 대만인의 삶을 조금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어 좋았어요. 외국인인 제 눈에는 평범한 대만의 골목이 이국적으로 느껴집니다. 숙소에서 십 분 정도 걸어 도착했어요. 완전 로컬 매장이라 의사소통이 어려울까봐 조금 긴장했습니다. 한자가 넘쳐나는 주문서를 받았지만 이럴까봐 미리 파파고로 메뉴 공부를 해왔어요. 그 덕에 오래 걸리지 않고 원하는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일사천리 눈치코치로 결제 후 음식 가득 들고 숙소를 향합니다. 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러 커피 사가는 것도 잊지 않았어요. 아이들과의 여행 일정을 커피 없이 시작할 수 없으니 라떼 하나 집어듭니다. 토스트, 단빙, 무떡까지 아침 식사로 유명한 메뉴들을 골고루 시켰어요. 그렇게 아침을 먹고 있는데 익숙한 이 흔들림, 지진입니다. 일본 살 때 워낙 자주 겪었던 터라 이 정도 흔들림은 큰일이 아니란 걸 알아서 괜찮았어요.
지진도 아닌데 무슨 일이야?
대만도 자주 지진이 일어나는 나라라고 해요. 일본 유치원 다닐 때 배운 대로 첫째는 둘째를 데리고 식탁 밑으로 들어갑니다.
괜찮아, 이 정도는 아주 약하네.
지진은 금방 멈췄고 저는 창문 열고 이불 정리 후 오늘 일정을 시작해봅니다. 앱으로 미리 택시 부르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너.
아이들 데리고 대중교통 이용할 자신이 없어서 가까운 거리는 걷고 대부분 택시를 이용했어요. 오늘도 아이들 위주의 여행입니다. 택시 타고 다니며 보는 타이페이 시내는 깔끔하고 잘 꾸며져 있는 느낌이에요. 여행하며 만난 택시기사님들도 다 친절하셨어요. 십오 분 정도 걸려 목적지인 국립대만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지하에 어린이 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구경해 보려고요.
아니, 안에 들어.
대만 국립박물관에 볼거리가 많다고 들었지만 저는 아마 구경하지 못하겠죠.
바뀌었다.
지하로 바로 내려와 아이들이 자유롭게 어린이 박물관을 둘러보게 합니다.
나왔다.
평일 오전이라 그런지 관람객이 저희뿐이었어요. 시먼딩과 가까우니 아이랑 같이 여행 중이라면 더운 날 땀 식힐 겸 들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누구야? 아, 다른 애기들이 있구나. 아, 어.
미취학 아동부터 초저학년이 놀만한 활동들로 가득했습니다. 할 수 있는 활동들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박물관 건너편에는 작은 공룡 박물관이 있어서 스쳐 지나가며 구경할 거예요. 공룡에 큰 관심이 없는 딸들이라 공룡보다는 바닥에서 나오는 이 에어컨 바람을 더 좋아하네요.
시먼딩역 근처 스시로에서 간단히 점심을 먹고 밀크티도 한 잔 포장했어요. 당도 확 줄여서 주문했지만 그래도 제 입맛엔 달더라고요. 카페인을 섭취한다면 밀크티보다는 커피가 더 좋습니다. 시먼딩도 구경해봅니다. 평일 오후라 아주 한산해요. 명동처럼 관광객 위주의 번화가 느낌이에요. 동키가 있기에 일본 살적 생각이 났는지 첫째가 뽑기 하겠다고 하여서 구경하러 들어갔어요. 과자 쇼핑도 하고 장난감도 하나씩 사들고 나왔어요.
젤리?
대만 구경하며 간혹 이 기계가 보여서 첫째가 무척 하고 싶어 했는데 드디어 소원 성취의 시간. 호빵맨 뽑기는 시즌별로 장난감이 바뀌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요. 시먼딩 구경 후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이들과 오전에 나와 다섯 시간 정도 외출한 상황이라 아직 이른 시간이지만 저는 벌써 지쳤어요. 숙소에서 둘째 낮잠 자는 동안 잠시 쉬고 저녁에 다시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아이들과 타이페이 원오원으로 향합니다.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은데도 질서정연한 도로가 신기했어요. 오늘 저녁은 드디어 딘타이펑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남편 오기 전에 대기표부터 뽑아줬어요. 평일 저녁 기준 한 시간쯤 대기가 있었습니다. 아빠 기다리며 분수 있는 곳에서 놀았어요. 아이들이 즐거워해서 대기 시간은 금방 지나갔어요. 대기표 뽑아두고 시간 맞춰서 오면 되니까 대기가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안내받은 시간에 거의 맞춰서 입장한 후 큐알코드로 주문했습니다. 야채, 면, 만두, 볶음밥 등 다양하게 주문했는데 전부 다 맛있어서 아이들도 저희 부부도 만족스러운 저녁 식사였어요. 확실히 대만 현지에서 먹은 딘타이펑이 제일 맛있었어요. 나름 여유 있는 여행을 소화하는 듯한데도 날씨가 더워서인지 아이들이 피곤해해요. 그래서 오늘 오전은 저희가 묵는 숙소 근처 동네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행하는 내내 날씨 요정을 만난 건지 날씨가 좋았어요. 먼저 유명한 대만 커피 체인 루이사 커피에서 커피 한잔하고 아이들 간식도 먹이려고 해요. 아이들 먹을 롤케이크도 같이 주문했어요. 저는 흑당커피를 주문했는데 설탕 알갱이가 함께 씹혀서 잠시 당황했어요. 대만 물가가 확실히 저렴하긴 합니다. 롤케이크 한 조각에 삼천 원 정도예요. 롤케이크가 너무 맛있어서 한 조각 더 주문하고 남편 줄 것도 포장해 갑니다.
그 후 근처 놀이터에서 잠시 놀았어요.
그래.
놀이터들이 다 깨끗하고 여기저기 많이 있어서 하루에 한두 번은 짧게라도 놀이터에 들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도착. 우와, 멋있게 내려왔네. 이거 너무 맛있다.
아이들 취향이었던 딸기 요구르트도 마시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숙소에서 간단히 점심 먹고 둘째 낮잠도 재웠습니다. 여유로운 오전 시간을 보냈으니 오후에는 구경하러 나가는 길입니다. 구경 한번 해야지 했던 지미의 달 버스에도 드디어 들어가 보고 쇼핑몰 구경하는데 장난감 코너가 크게 있어서 한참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
한국 장난감이 생각보다 엄청 많았어요. 대만에서 인기가 있다니 반갑더라고요. 사람 없는 곳에서 아빠가 퇴근하길 기다리며 잠시 뛰어놀고 저녁 메뉴 고민하다 타이베이 출장 여러 회차인 남편 추천 라면집으로 향했어요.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은 못 남겼지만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진한 새우 육수를 베이스로 하는 라면집이라 조금 특별하더라고요. 이곳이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오전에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 아침 산책 나왔어요. 숙소에 비치되어 있던 우산을 들고 한 번도 지나가 보지 않은 길로 산책했습니다. 아이들과 여유롭게 보낸 타이베이에서의 여행, 매일매일 잔잔하게 좋았습니다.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어서 아이들 좀 더 크면 또 오고 싶어요.
뭐야?
공항에 도착한 저희 가족은 수화물 부치기까지 완료.
Not that one. 저건가? 저건 아.
대만에서 바로 호주로 출장 가는 아빠와 작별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첫째는 많이 아쉬운지 아빠한테 안기고 또 안겨요. 그리고 출국 게이트 들어와서는 언제 슬펐냐는 듯 신나게 구경합니다. 그리고 한국행 비행기 타러 갑니다.
없지.
짧은 비행 후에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른들 틈에서 빼꼼빼꼼 우리 캐리어 언제 나오나 살펴보는 첫째가 너무 귀엽네요. 남편 출장 틈에 끼어가게 된 저희 가족의 대만 여행은 이렇게 끝났어요. 한국에서 잠시 지내던 저와 아이들이 남편이랑 오랜만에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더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